안녕하십니까. 10월 21일 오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의 성남시에서는 도대체 무슨 일들이 벌어졌던 것일까요? 이재명의 성남시는 정말로 이해 못할 일들 투성이입니다. 이번에는 배소현과 정진상 등 이재명의 성남라인 핵심 측근들은 성남시에 있을 때 수시로 업무폰을 교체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과정에서 최소 세금 1,100만 원 이상이 소요되었습니다. 최근 김현지 대통령실 제1부속실장이 국정감사기간 전후로 휴대전화를 교체해서 논란이 된 사안과도 무관치 않다는 분석입니다. 김현지는 당시 성남시 소속 공무원은 아니었고 시민단체에 주로 있었기 때문에 김현지 부분은 이번에 따로 파악되지는 않았지만, 김현지는 이미 2021년 10월부터 5차례나 전화기를 교체했다는 사실이 박정훈 의원을 통해서 밝혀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재명이 얼마나 주도 면밀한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이재명이 성남시장으로 있을 때 이재명 본인과 정진상, 배소현, 백종선, 김진욱 등 최측근 5명이, 최측근 4명을 포함한 5명이 5년간 무려 33차례나 전화기를 교환했고, 이들이 사용했던 전화번호만 해도 총 16개였습니다. 도대체 왜 이래야만 했던 것일까요? 아마 이들은 전화기 청소 기간이 있었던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자주 전화기를 바꾸었습니다. 보통 평균 전화기 교체 시간이 2년 정도 되죠. 2년 정도 되는데 이들은 5년간 33차례나 바꿨으니까 평소 보통 사람들의 3배, 4배 이상을 전화기 교체를 했던 것입니다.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속인 국민의힘 김장겸 의원이 성남시로부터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지방별정직 7급으로 근무했던 배소현은 2013년부터 18년까지 총 4개의 번호를 사용하면서 9차례나 기기를 변경했습니다. 전화번호를 4개나 사용하고 기계를 9차례나 바꿨다는 것은 쉽게 상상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만큼 비밀 업무가 많았고 남들에게 들키면 안 되는 일이 많았다는 뜻으로밖에 볼 수 없는 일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배소현은 이재명이 변호사 시절부터 함께했던 원년 멤버급 측근입니다. 지난 대선 당시 제기됐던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의혹의 핵심 당사자이고, 또 5, 6급 공무원 직급에 비해서 부동산 재산 등을 합쳐서 85억 원이나 되는 것으로 나타나서 차명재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된 당사자이기도 합니다. 이재명 본인 역시 성남시장 재직 기간 중 총 3개의 번호를 사용하면서 8차례에 걸쳐 기기를 교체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성남라인의 핵심 측근으로 꼽히는 정진상 민주당 전 당대표 정무조정실장은 같은 기간 성남시 지방별정직 6급으로 재직하면서 7차례 기기를 변경했습니다. 이 기간 확인된 정진상이 사용했던 전화번호는 총 5개입니다.
그리고 이재명이 성남시장 시절 수행비서였던 백종선 씨는 2010년 7월부터 2014년 2월까지 성남시 지방행정주사보로 근무하면서 3개의 전화번호를 사용했고 4차례의 기기를 교체했습니다. 또 2013년 1월부터 2018년 3월까지 성남시 지방별정직 7급으로 재직했던 김진욱은 한 개의 번호를 유지하면서 연평균 1회 총 5차례의 기기 교체가 있었습니다. 해당 기록에서 공통적으로 확인된 것은 0189라는 뒷번호입니다. 이재명이 성남시장 시절 사용했던 번호 중 하나의 뒷번호인 0189 번호를 공유한 사람은 정진상, 배소현, 김진욱 등입니다. 이 번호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아마 성남시에서도 핵심 측근으로 인정을 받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재명을 포함한 핵심 측근 4명의 전화기 교체 비용은 최소 1112만 원 이상으로 나타났는데 이는 전액 성남시 예산으로 집행됐습니다. 일부 기기는 퇴임할 때 명의 변경 후 각 사용자가 수령했다는 기록이 있지만 나머지 기기의 반납 여부는 자료가 존재하지 않아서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반면 이재명과 이른바 성남라인 측근을 제외한 다수의 성남시 공무원들은 대체로 한 개의 번호만 사용했고 기기 교체 주기 역시 사용자 변경을 제외하면 2년 이상으로 파악됐습니다. 다만 김현지의 성남시 재직 당시 업무용 전화기 사용 기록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김현지는 성남시 공무원보다는 시민단체 성남의제 21 사무처장으로 활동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박정훈 의원의 공개로 김현지 역시 지난 2021년 10월 이후 지금까지 5번의 전화기 교체가 있었고 특히 김현지의 국회 출석 요구가 집중됐던 지난 13일 휴대전화를 교체했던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커지고 있기도 합니다. 또 김현지는 이재명이 쌍방울 불법 대북 송금 사건 피의자 신분으로 2023년 9월 9일 수원지검에 출석한 그 당일에도 휴대전화를 교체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장겸 의원은 오얏나무 밑에서는 갓건도 매지 말라는 말이 있는데 유독 이재명 대통령과 그 주변에서 이례적으로 잦은 기기 교체와 다회선 사용이 있었다. 손바닥으로 태양을 가리는 식의 해명으로는 숨길 게 많다는 국민적 의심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구글 트렌드 소식입니다. 지금 민생의 시간이어야 될 국정감사가 조희대 대법원장과 김현지의 조김전쟁으로 얼룩지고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대법원장으로서 사법부 쟁점의 중심이고 김현지는 대통령실 핵심 비서로서 행정부 쟁점의 중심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민주당이 김현지를 덮기 위해서 사법부에 대한 공격 강도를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과연 민주당의 전략은 성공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대통령실과 민주당 등 여권은 김현지를 어떻게 하더라도 여론의 주목을 받는 것으로부터 여론의 주목으로부터 차단하려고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국민 여론은 압도적으로 김현지의 국회 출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난 13일, 14일이었죠. 그때 실시했던 천지일보 여론조사에서 59.1% 대 23.5%로 국정감사 증인으로 출석해야 된다는 응답이 압도했고, 김현지에 대한 여론은 갈수록 악화되고 있습니다. 구글 트렌드에서도 검색량 흐름을 살펴보더라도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관심도가 높기는 하지만 지금까지 확인된 지표로 보면 김현지 이슈가 훨씬 더 폭발적이라고 배종찬 인사이트 K 소장이 분석했습니다. 배종찬 소장은 키워드 검색 비율을 살펴보기 위해서 지난 13일부터 20일까지 김현지 부속실장을 입력하고 비교 검색으로 조희대 대법원장을 넣어보았다. 13일 오전 4시부터 14일 오전 9시까지만 조 대법원장에 대한 검색 비율이 높았을 뿐 분석기간 내내 김현지가 훨씬 더 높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분석기간 끝지점인 20일 오후 2시를 보더라도 김현지는 37%, 조희대 대법원장은 6%로 나왔는데 김현지의 검색 비율이 6배 이상 더 많았던 것입니다. 추세를 보더라도 조희대 대법원장과 관련된 논란은 급속도로 가라앉고 있는 반면에 김현지의 논란은 점차로 확대되면서 커지고 있습니다. 김현지를 덮기 위해서 조희대 대법원장과 대법원에 대한 집중 포화를 퍼부었는데 효과가 미미했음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배 소장은 김현지의 경우 비선실세 의혹, 권력 블록 내의 연결고리, 언론 보도 프레임 등과 결합될 수 있다. 특히 정치권 내부 권력 구조와 청와대 또는 대통령실 비서관 조직 구조, 그리고 인사권과 권력 실세 논쟁 등의 맥락으로 이슈가 확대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전망했습니다. 배 소장은 결론적으로 현재와 가까운 미래 시점에서는 김현지 부속실장 중심의 이슈 쪽이 부각될 더 충분한 조건이 형성되어 있다고 보는 것이 현실적 판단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니까 조 대법원장이 아니라 김현지 이슈가 일파만파 커진다는 예측을 민주당만 모르고 구글은 이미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재명과 측근들은 도대체 왜 그렇게 자주 또 그 비싼 세금으로 전화기를 바꿔야 했던 것일까요? 그리고 전화번호는 또 왜 그렇게 여러 개가 필요했던 것일까요? 국민이 궁금해하는 것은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구글 트렌드에서도 궁금증이 폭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민심을 어떻게 인위적으로 뒤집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